你给我明天
我不是有哪个武术，我要说进来今天打吗？
哎，别着急，不用跟我说，您说话不用大声，我这是拳馆，您要说尊重我。
지금 우참하면서 등장합니다. 쉬샤오둥.
要不要取消？
자, 다시 로우킥 세례 들어갑니다. 예. <laughs> 어, 다운되는 실전 대륙의 상남자 쉬샤오둥, 가짜 무술가 판별사로 중국의 가짜 무술가들을 차례대로 격파하면서 유명세를 탔죠. 중국은 전통 무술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쉬샤오둥이 중국 전통 무술에 대해서 실전성이 없다고 비판하자 중국 정부 및 수많은 사람들의 타겟이 되어 불이익을 받고 있고 지금도 수많은 도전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느 날 자칭 쿵푸 고수라는 사람이 다짜고짜 쉬샤오둥의 체육관을 찾아와서 무례한 태도로 대결을 신청하는데요. 자신을 쿵푸 및 각종 무술을 수련한 길거리 실전 고수라고 말하는데 어, 막상 대결을 하자고 말하자 대결은 하지 않고 이상한 말만 계속 하는데요.
你给我明天打四天，你把电话留下来，好吗？
好，你你个电话，就白电话幺三五
咱们行行，幺三五，今天打吧，不行了，大家都看着是不是？
我你不啊，我不是有哪个武术，我要是哪个门派，我我一定要给你打。
看什么武术啊？我们听听。哎，别着急，哎，无所谓，你打，我没关系，你打不打吧？
我我我跟你说呢，我说的是我都练个三个月，搞那么干，每次啊，九五年一次一个月，二零一一年一次一个月，他去年下半年。
你打不打？您打不打？您打不打？您打不打？你跟我说那么多没用，我问您啊，您上我馆里来，我欢迎。
你刚才说那句话我没说噻，啊，我今我我我今天不打，今天不打。
打不打？您打不打？我这么多人呢，你打不打？实在不行不行，小伙子，你就把挨点揍，让你对吧？没关系，挨揍人呢，好吗？
哎呀，我真真真是见识你了
我我就这么着，我这人很真实，别跟我说那么多，要不然就打。
啊！我我我进来我都说了什么？我说我说进来今天打吗？
不用跟我说，您说话不用大声，我这是拳馆。您要说尊重我，客客气气的小点声。您这声音我觉得不好。
哎，你你先叫我来打，我我没说打噻，是你的拳馆。
我没有钱，这是我的拳馆。我再说一遍，你上来吗？上来打不打？不打，那麻烦您坐会儿，我给您拿个水，您歇会儿。
我我有没有说今天来打徐晓东？
我再问您啊，现在您要不然上台，要不然您坐这儿喝点水，您看，要不然您就出去。
啊，对对，你啊，你你这样说我们。
这三个您选哪个？
어, 이렇게 수십 분 동안 주둥이만 털고 결국 대결은 하지 않고 갔다고 합니다. 쉬샤오둥 열받게 해서 혈압을 올리는 데는 성공한 것으로 보이죠. 예, 고혈압으로 쉬샤오둥 혈관에 손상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자신만만하게 쳐들어갔는데 막상 선수들 운동하는 것을 보고 집 나갔던 제정신이 탑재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또 다른 쿵푸 고수 역시 쉬샤오둥 체육관을 찾아와서 대결을 요청하는데요. 어, 자칭 실전 쿵푸 고수인데 길거리 싸움에서 어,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다고 합니다. 지금 어디 멘트 학원이 있는지 하나같이 어, 똑같은 <laughs> 멘트를 하고 있죠. 암튼 길거리 실전 쿵푸 고수와 쉬샤오둥 체육관 아마추어 선수와 대결 함께 보겠습니다. 빨간색 보호대가 쿵푸 고수입니다. 지금 마음껏 패기 위해서 보호대를 씌워준 것으로 보이고요. 자, 몸은 지금 운동한 몸이 아닌 것 같죠. 청어목과의 멸치로 보이는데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데 암튼 자, 대결 시작합니다. 로우킥, 자, 미들킥, 펀치 들어갑니다. 다시 <laughs> 로우킥, 펀치. 아, 지금 다운됐고요. 경기 시작 오 초 만에, 예, 다운됐죠. 자, 심판 경기 의사를 확인하는데요. 아, 결국 경기 포기하는 <laughs> 쿵푸. 예. 어, 지금 실력만큼이나 인성도 없고요. 지금 사람들 지금 다 촬영하고 있는데 영구 박제되고 있죠. 자, 때려서 미안했는지 이렇게 세워줬고요. 지금 우참하면서 등장합니다. <laughs> 쉬샤오둥. 암튼 자칭 실전 쿵푸 고수 남부럽지 않게 얻어봤다가, 어, 경기 끝났고요. 네, 또 다른 쿵푸 고수 한 킥복싱 체육관에 찾아와서 나는 어려서부터 쿵푸를 수련한 사람인데 거기서 가장 강한 사람과 싸우고 싶다고, 어, 선전포고를 합니다. 지금 딱 봐도 많이 맞을 것 같이 생겼죠. 관장과 관원들은 경고를 하면서, 어, 그러다 너 많이 맞을 수 있다. 지금이라도 그냥 포기하고 돌아가라고 타이르는데, 어, 혹시 너희들 내가 무서워서 그러는 것이냐? 내가 두려우면 두렵다고 말을 하라고 지금 패왕색의 <laughs> 패기를 보여줍니다. 나중에 딴소리 할까봐 다쳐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동의서에 사인까지 하고, 어, 한 관원과 대결을 진행하고요.
要不要取消？
我不怕他们怕，要他住院了。要打他住院，我跟你说。
可以退出，谈判。不怕开车。
어, 키재기로 도발하고 <laughs> 좀 더 작은 것 같은데 키재기로 도발을 합니다. 자, 대결 시작합니다. 쿵푸 선수 자세가 엉망이죠. 예. 지금 천이십 명하고 로또 펀치 섞여 있고요. 조상님이 도와야 맞출 수 있는 펀치죠. 예. <laughs> 자, 일부러 지금 맞은 척하고 있죠. 조카랑 놀아주는 삼촌의 빙의 됐고요. 아, 쿵푸 선수 장난감 됐어요. 예. 놀리고 있는데
学员开始打配合，直接飞身倒地。紧接着精神小伙扫踢继续暴踢拳馆学员，结果自己的鞋子不慎踢掉了。要
어, 신발까지 벗겨집니다. <laughs>
接下来只见拳馆精神小伙
가지가지 하고요. 어, 실력 차이가 너무 나고 있습니다. 예.
学员，但是就是打不到。紧接着只见拳馆学员以小碎拳去暴打精神小伙的面部，
툭툭 건드리고 있죠. 예. 자, 눈 감고 <laughs> 펀치 날리고 있고요. 지금 맹인무사 자토이치에 빙의됐고요.
接下来为了满足精神小伙的求胜心，只见拳馆学员
아, 맞은 척 계속 연기합니다. 예.
而后双方马上进了相或许是玩够
자, 본격적으로 패기 시작하죠. 아, 지금 얼굴은 안 패고 복부와 로우킥으로 패고 있고요.
了，凶猛的扫踢去重
로우킥, 자, 다시 로우킥.
以凶猛的扫踢连续暴踢，精神小伙无奈倒地了，但这个并没有
<laughs> 파워에 강력한 나머지 큰절 한번 올렸고요.
凶猛的扫踢继续无情的摧残。
着，精神小伙又再
아, 다시 로우킥 세례 들어갑니다. 예.
精神小伙。
<laughs> 어, 다운되는 실전 쿵푸.
拳馆学员以 T K O 方式。
아, 결국 경기 포기합니다. 예. <laughs> 어, 재밌는 대결이었죠. 예. 오늘은 실전 쿵푸 고수들의 어, 좌충우돌 도장 깨기 모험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不用跟我说，您说话不用大声，我这是拳馆，您要说尊重我。